조직스토킹 피해 신고, 진실을 밝히기 위한 고통의 여정. 조직스토킹 집단 괴롭힘 뇌파생체실험 전파무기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국민동의청. 안녕하세요. 저는 조직스토킹 뇌파생체실험 전파무기 피해자로서 이 문제를 공론화하고 법적 해결을 촉구하기 위해 국민동의청원을 시작합니다. 현재 이와 관련된 법적 규제가 부족해 피해자.
humanitysdilemma.tistory.com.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조직스토킹 피해 신고, 진실을 밝히기 위한 고통의 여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기괴한 세상 속에서 반복해 일어나는 엉뚱한 이야기, 바로 조직 스토킹과 관련된 고통스러운 여정을 나누려고 합니다. 가해자들은 외벽이 견고한 자신의 조직을 뒤에 두고 피해자를 집착하며 감시하고 괴롭히는데 이 모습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같이 보시죠. 조직 스토킹, 당신의 삶을 지켜보는 수상한 눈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지 아시나요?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집요하게 감시하고 괴롭히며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기묘한 시스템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